잘 잤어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다 돼가는데 하, 제가 요새 불면증에 시달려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. 진짜 어제 일곱 시 반에 일어나고 지금 스물다섯 시간째 깨있습니다. 어쨌든 출근은 해야 되니까 이렇게 출근 준비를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.
저는 스튜디오 도착해서 요렇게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. 예쁘게 세팅했지만 일하다 보면 엉망이 돼 있을 거예요. 호이.
네. 하나에, 이렇게 하나에.
음! 열일하시는 우리 실장님. 너무 귀여워.
딱 나오는데 잘 나온다 한 컷만. 아, 예쁘다.
되게 이국적이야.
어. 어, 너무 예쁘다.
오, 예뻐, 예뻐.
어.
저희 오늘 찍어야 할 촬영 시안들입니다. 엄청 많죠. 따란. <laughs> 촬영 중간인데 지금 대참사. 원래 일상은 이렇습니다. 거의 다 끝나가요.
어, 잠깐만, 지금 약간 어, 좋아. 지금 나오고 있어. 아까는 어, 이거 이거.
시장님 고생 많았어요. 진짜. 와, 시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우리 여기 포토 시장.